북한에서 날아오는 오물풍선 진짜 짜증나. 왜 그런 걸 보내는지 모르겠어.
맞아, 너무 불쾌해. 하지만 그걸 어떻게 막을 방법도 없잖아.
그렇다고 계속 이렇게 당할 수는 없잖아. 정부가 강하게 대응해야 해.
하지만 강하게 대응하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. 외교적으로 해결하는 게 더 낫지 않아?
외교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인 조치도 필요해. 우리 쪽에 피해가 생기고 있는데 그냥 둘 수는 없잖아.
그렇지만 너무 강하게 나가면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어. 대화로 해결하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어.
하지만 대화로 해결이 안 되면 어떻게 할 건데? 계속 오물풍선이 날아오면 우리만 손해잖아.
그렇다고 무조건 강하게만 나가면 안 돼. 국제사회와 협력해서 대응하는 게 더 현명해.
국제사회와 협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직접 피해를 보고 있는데 적극적으로 나서야지.
그렇지만 그로 인해 더 큰 충돌이 발생하면 안 되잖아. 신중하게 접근해야 해.
하지만 신중하게만 접근하다가 피해가 더 커질 수도 있어. 빨리 강력한 조치를 취해야 해.
강력한 조치가 반드시 좋은 결과를 낳는 건 아니야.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어.